오, 좋은데요. 늘 그렇듯이 특성을 먼저 바꾸고 있는 우리의 회복 드루이드 와린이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쓸데없는 목걸이가 나왔네요. 돈도 안 되네 심지어. 젠장. 이번에는 또 특이하게 곰탱 드루이드로 만났습니다. 탱커가 곰이에요. 드루이드. 그리고 딜러가 수도사님, 도적, 아 사냥꾼이네요. 사냥꾼, 흑마법사, 이렇게 구성된 5인 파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석으로 갈 건가 보네요. 야. 그래서 줄파락은 이렇게 최대한 구석으로 가서 다른 쓸데없는 잡몹들과는 최대한 전투를 벌이지 않고 진행하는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 보네요. 와, 이 드루이드님 요분은 또 운전 실력이 장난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뭔가 과감하게 상남자같이 팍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다시 한번 몬스터가 많이 들러붙은 상태라 가지고, 네, 조금 집중해서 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기생이 빠졌고요. 급속성장으로 전체적으로 힐 피도 한번 관리해 드렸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양은 많았지만 그렇게 생각외로 위기도 없으면서 아주 무난하게 진행되고 있는 던전 줄파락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넌 한번 감아줘야지. 공짜였으니까. 얏, 얏, 얏. 샹. 그렇지. 어허. 그래서 여기는 특이하게 바깥에 있는 던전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탈 것을 탈 수 있는 그런 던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동에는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그런 던전처럼 보이고요. 회전 다리차기, 일명 아따따 뚜겐을 저게 메인 딜 사이클로 돌리고 있는 것 같네요. 아따따 뚜겐. 좋지. 아따따 뚜겐. 뭐야, 난 인벤토리가 왜 켜져 있었어 계속. 신경도 못 쓰고 계속 정신없이 힐하고 있었네요.
다치마키센. 오, 여기로도 갈 수 있군요. 이렇게. 대박. 다치마키센 또겐. 오, 여기서라면 안전하게 힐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군요. 오, 좋습니다. 근접 딜러들은 밑으로 내려가서 싸워야 되겠지만은 저랑은 해당이 안 되겠죠. 저는 사거리가 45m나 되기 때문에 아주 좋죠. 수도사는 무슨 자체적으로 회복 기술이 있나 봅니다. 3초마다 뭔가 암흑 피해를 주는 그런 디버프가 걸렸는데도 피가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 굉장한데? 수도사도 굉장히 흥미가 생기는 그런 직업이긴 하네요. 네. 오케이. 자, 일단 또 쭉 들어갔습니다. 아, 번뜩이면, 잠깐만, 나도 같이 두들겨 만다. 잠깐만. 번뜩이면 아꼈다가, 네, 지금 수도사님한테 걸어주면 되겠네요. 야, 나도 같이 맞잖아, 임마. 야, 드리블 제대로 해야지. 야, 다 죽는다, 애들. 나 픽픽 쓰러지려고 한다. 오케이, 재생 공짜 good. 그럼 한 번 더 안전하게. 와우. 번뜩임이 아주 또 팍팍 터지고 있는 기적의 4% 게임 World of Warcraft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흔히 알고 있는 그 4%라는 정말 압도적인 차이가 있네요. 와우의 4%는 좋은 방향으로 아주 좋습니다. 4%가 이렇게 발동 확률이 높을 줄은 몰랐군요. 좋습니다. 얏, 얏, 뭐야 이거? 어디가 새껴?
대상이 없습니다.
새껴. 곱게 죽어 새껴. 또 여기 이렇게 벽으로 붙어서 가면은 전투가 안 일어나겠죠? 그렇죠. 다행이다. 나 때문에 걸린 줄 알았네. 오, 여기 곰탱이 드루이드 드리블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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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크게 힐을 한번 드리고요. 피생이 빠졌고요. 회복이 풀리고요.
대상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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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다. 잠시만요. 아파요. 탱커님이 아파요. 피생이 풀렸어요. 회복도 풀렸네요. 신비한 지능 아니네. 바람걸음 이동속도 10%만큼 증가. 좋지. 어쩐지 이동속도가 조금 빠르더라. 수도사 직업의 버프인가 봅니다. 좋아요. 야, 정말 모든 드루이드들이 각자의 폼을 더 활용해가지고 유틸성 있게 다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토렌 드루이드인가? 트롤 드루이드니? 너 그거 무슨 드루이드고? 타우렌 드루이드네요. 근데 뿔이 왜 저렇게 약간 순록같이 생겼지? 루돌프 같이 생겼네요, 뿔이. 뭐야, 오토바이 그만 몰아, 새끼야. 폭주족이냐? 아야. 아야. 일단 비생부터 빨리 회복도 걸고, dispel이 되는 건 없고. 방금 뭔가 순식간에 뭐 달려붙어갖고 제 피가 좀 위험했죠. 깜짝 놀랐습니다. 공짜, 두 번 공짜. 요거는 제대로 비생이 풀리고요. 아주 안전하게 피관리를 하고 있으면서 본인 피관리도 하고 있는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힐러가 이렇게 바빠요. 매우 바쁩니다. 슈퍼 바쁜 직업. 그렇지만 재밌는 직업. 회복 드루이드 쿠미코와 함께 힐러들의 일상을 보고 계십니다. 순교자 머식이라고 하는 보스처럼 생긴 새끼를 잡고 있는가 보네요. 엿. 다시 한번 엿. 1257 개꿀. 비생이 풀렸고요. 회복이 풀렸고요. 번뜩임이 생겼고요. 세이브 하겠습니다. 마나는 난사를 은근히 조금 했는데도 다시 한번 만마나에서 떨어지진 않고 있고요. 좋습니다. 번뜩임 최고. 비생은 항상 걸어놓고, 유연성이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이 들어왔군요. 유연성이 대폭 올라가는. 어딨노? 곰탱이. 아, 이 곰탱이나 위에 있으면 안 맞겠지? 이렇게 안전하게 멀리에서 이렇게 힐을 시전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오오오오. 잠깐만요. Z. 이야. 많이 붙어서 그런가 피가 많이 빠집니다, 애들이. 잠깐만. 오케이, 요때 여기도 재생 한번 꽂아주고요. 요때 다시 이제 마나 관리를 조금 하면 되겠군요. 역시 한꺼번에 많이 몰려가지고 처음 그거를 시작할 때가 가장 위험한 것 같군요. 껍데기 넣어놓고 곰탱이 근처로 가서 어그로를 다 드실 수 있게 유도를 하고요. 아이고, 난 또 다시 올라가야지.
우선 대상을 정해야.
기생부터 그 다음 회복, 안전한 위치로 가서 요렇게 최대한 멀리에 있지만 언제든지 합류할 수 있는 위치로 가서 이렇게 힐을 안전하게 넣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요렇게 높은 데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마음이 안정되는 기분이야. 일어나라, 네 주인을 지켜라. 아, 그리고 오늘은 제발 버그가 걸리지 않기를 빌고 있습니다. 아, 저번에 찝찝하게 끝났죠. 여기 첫 왔던 줄파락 훈훈하게 끝나기도 했고 다 <coughs> 좋았는데 버그가 그걸 하드 캐리했죠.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발 오늘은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빌면서 제발 제발. 야, 허허허허. 번뜩인 개꿀. 좋았어. 오버힐이라도 요거를 그냥 넣어주면 되겠죠. 공짜니까. 여기는 재생 말고 그냥 요 정도로 수도한테는 감아놓고요. 해볼까? 비생이 다 풀렸고요. 피가 좀 빠졌으니까 재생을 한번 유지를 해드리고요. 마지막에 이제 시즌이 다 끝나가는데 번뜩임 떠서 그마저도 공짜였네요. 개굿. 하이퍼굿 핵굿. 죄송합니다. 계속 기침이 나네요. 아이고, 목도 좀 잠기는 것 같고. 하지만 말을 멈출 순 없죠. 그럼 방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뭔데 이렇게 오래 걸리노 이거. 어디에 딜이 꽂히고 있는 거지? 딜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번뜩임 개꿀. 뭐지 이거? 기절도 제가 풀 수가 있었는 스킬이네요. 근데 지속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일단은 뒀습니다. 요거 잠깐 보는 사이에 놓쳤거든요. 구속의 토템 저거를 제가 터트려 줘야 되겠죠. 이렇게 전 딜이 남았으니까, 손이 남았으니까 정확히는 해서 타고 도착하면, 어잉? 누가 나한테 거래를 걸었는데? 뭐지? 그냥 쌩 까고 가겠습니다. 뜬금없이 웬 거래. 마법사님이나 다른 분이라면 물방하라고 물약을 조금 줬겠지만은 굳이 제가 요청도 안 했고 했는데 왜 거래가 걸렸지? 순간. 희한하네. 올리토유사 님하 잠시만. 아유, 구석탱이 홍가서 싸우는 새끼네요. 넣어놓고 저도 시점을 키워놓고 안쪽으로 가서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하죠? 잘 보이죠? 최대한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신경 쓰는 스트리머, 초보 스트리머 쿠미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기 좀 더 낫죠?
아따따 뚜겐. 팬더랜 모션은 확실히 수도사 그런 느낌이 나네요.
너무 멀리
중국 소림사 느낌입니다. 그런 컨셉으로 수도사라는 얘기 왔겠지. 왜 나한테 지랄이야 새끼야. 이거나 먹어라. 워스톰프. 오랜만에 터지는 워스톰프. 마우스. 오호, 번뜩임 개꿀. 비생 풀리고. 의술사 줌라 줌마. 곰탱이님이 확실하게 어그로를 잡아주고 계시고요. 나는 급속성장 한번 써줘야지. 껍데기도 쓰고요. 아프네 좀. 아주 안전하게 피가 관리가 되고 있죠 다들. 좋습니다. 이런 게 바로 회복 드루이드 최고의 장점이에요. 저번에도 한번 힐러 쪽에 갖고 있던 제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겠지만, 제 플레이 스타일은 만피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최대한 모든 친구들이 안 죽을 수 있게 분배를 해서 힐을 만들어서 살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안 위험한 순서대로 힐을 빠르게 채워주는 그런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복 드루이드가 저 손에 맞죠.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보스인 것 같은 의술사 어쩌고 새끼를 조져놨고요. 뭐야. 그런 와중에 다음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네크론과 세즈히스 <clears throat> 라는 새끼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새끼 새끼야. 야? 아따따 뚜겐. 저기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가치막센 뚜겐. 아이고, 턱 밑에 여드름도 나고 막 아파 죽겠네요 이거. 아우, 건드릴 수가 없네. 아파. 가치막센 뚜겐. 죽어라 새끼야. 좋았어. 저 드루이드 되게 빠르네요 진도가. 좋습니다. 아주 빠르게 진행을 나가고 있는 던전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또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곳으로 가면서 시야를 조금 넓혀 놓고요. 번뜩임 개꿀. 야, 기생 풀리면서 회복도 가놓고요. 미리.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고블린 양꾼 같네요. 어쩐지 좀 쫓겨난 새끼더라. 그리고 저번에 전멸을 당했던 그쪽 위치로 다시 왔네요. 엄마야? 이게 이렇게 가지나? 가지네요. 다행히도. 야, 저는 합류 못했으면 조금 위험할 뻔했죠. 요거도 빠르게 진행하는 것도 좋지만 힐러랑 조금 합을 맞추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가 또 이렇게 또 두들겨 맞고 있죠.
그러면 제가 묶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당분간은 버티고 하겠죠. 다른 분 살리다가 탱커가 조금 위험했네요. 그래도 탱커도 생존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살 수는 있었을 겁니다. 빨리 한번 힐을 꽂아 놓도록 하죠. 빠르게 힐을 다 꽂아 놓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뒤에 어글이 있었는데 저거를 그냥 냅두네요. 나중에 요거 하는 길에 한꺼번에 처리할 수도 있겠지. 그래. 이걸 내가 열어줘야 되나? 조금 두고 보도록 합시다. 아하, 야호, 어허. 번뜩임 개꿀. 튀어나와서 그냥 물리고 회복을 감아놨고요. 제가 여는 게 아니군요. 한 번에 다 풀리네. 오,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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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야, 얘야. 잠시만요. 오, 잠시만요. 빨리 피생을 먼저 걸어놔야 되겠네요. 이거 다 걸어놓고요. 저도 걸어놓고요. 바퀴를, 바퀴를, 바퀴를 걸 수 있는 거 급속 성장까지 다 걸어놔야 되겠습니다. 바퀴를 걸도록 하죠. 우와, 좀 overheal이라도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바퀴 안전하게 최대한 바킬, 바킬. 오, 저번보다는 확실히 안정감이 있군요. Dispel 최소한의 데미지라도 줄여야 되겠죠? 오, 마나 관리도 잘 됐고, 무난하게 지나갔습니다. 다행이야. 개굿. 요렇게 했는데도 버그 걸리면은 진짜 이거는 게임 시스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번뜩임이 놓쳤네요. 요거는 조금 아파 보이는데. 오, 드루이드 튼튼합니다. 이야, 가죽이 되게 튼튼하네. 오, 잠깐만. 빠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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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킬. Dispel 내가 못 풀었는데 풀 수 있는 게 없는데 잠깐만요. 회복도 감고 빠킬, 빠킬, 빠킬. 저는 껍질. Dispel부터 빠르게. 오케이. 공포를 풀어놨고요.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풀어주는 게 중요하겠군요. 더 안전하게 파티를 유지하려면은. 탱커가 허우적대서 데미지를 똑바로 못 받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다른 애들 피도 다 빠지면서 그거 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타이밍에 요 dispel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군요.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Dispel도 잘 써야 되는군요. 유연성을 올려서 서로 하죠. 힐량을 좀 더 많이 해서. 됐나? 뭐 이렇게 다 오고 이제 얘네들이랑 싸우나 봅니다. 이렇게 싸우나 봅니다.
저번에는 거기 공략하다 실패해갖고 여기서 한번 그때 한 두 번인가 전멸당했었죠. 네, 그렇게 해서 아까 저기 루줄루라는 새끼가 죽어가지고 그때 버그가 걸렸었나 봅니다. 지금은 네 마리 다 있나 보네요. 오케이. 아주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도사 몸관리 잘 하시고요. 여기다가도 가볍게 한번 감아주고요. Dispel 독댐은 굳이 다 받게 할 필요는 없겠죠. 좋아요, 좋습니다. 수도사 왜 이래? 야야, dispel 빠르게. 아이고 아깝다. 또 걸리네. 좋아요, 좋습니다. 에이야, 이제 발자국 따라서 가면 안 걸렸으니까 쭉 따라가면 되겠고요. 그렇죠. 저번에 여기 안 열렸었죠. 이번 열리네요. Reindeer. 아야, 나 때리지마. 아파. 야야야야야야야, 탱 쪽으로 뒤로 해갖고 붙어야지. 야, 오케이.
대상이 없.
매제당했다. 이거 누가 못 풀어주나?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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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한 생명 회복. 오, 뒤에는 뭐 있나? 조금만 더 뒤로 가면 위험하겠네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네, 여기까지도 지금 이제 데미지 안 받으니까 흑마는 안전하니까 요 포지션에 있어도 되겠군요.
아, 내 거야.
다행입니다. 엄마야, 엄마야. 비생부터 이제 최종 보스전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네, 루줄루, 네, 마지막 보스 왔죠. 좌우로는 뱀, 저 새끼들도 공격할 것 같은데 언제 달려오는지 좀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하면 여차하면 제가 뿌리로 묶어야 될지도 모르니까. 네, 공짜 재생 기억쇼 덕분에 만피로 유지해드렸고요. 지속적인 힐로 계속해서 피가 차고 있고 좀 빠진다 싶으면 제가 재생으로 유지를 해드리고 있고요. 완벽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케어가 되고 있어요. 회복도 넣고 아주 좋아요. 루줄루 잡았습니다. 좋아요.
이 땅은 우리가 지배한다.
그럼 족장 우르코구즈 저 새끼만 잡으면 끝인가 보네요. 중간에 오는 길이 어려워서 그치, 중간 마지막 보스는 오히려 더 쉬운 그런 느낌입니다. 번뜩임 사용해주고요. 피생과 회복을 다시 한번 유지해주고요. 피는 이제 반피 도 안 남았네요.
모래의 분노를 느껴보라.
됐다. 엿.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World of Warcraft 회복 드루이드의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힐러는 아주 바쁜 직업. 네. 다른 의미로 바쁜 직업. Yes. 오케이. 뭐 자꾸 주네요. 게이드.
됐니? 오케이, 가자. 얏. 뭔데? 아, 또 있나? 야, 엄마! 오케이, 그냥 가도 되나 봅니다. 루룽 루룽. 아, 이제 가즈릴라 잡아야 되죠. 가즈릴라를 잡아야 되는군요. 딜을 한번 하고요. 최대한 급속 성장도 감아놓고요. 재생도 팍팍팍 꽂고요. 공짜 재생 한번 터지면서 한번 더 유지할 수 있게 되고요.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 드루이드 슈퍼 힐러. 단일 힐도 되면서 광역 힐이 엄청나게 특인 엄청난 힐러 회복 드루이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Kumiko 채널에서 매주 월요일 목요일을 제외한 오후 8시부터 9시까지 함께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생방송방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기억시옷. 유튜브로도 혹시 요거 방송을 보게 되실 분들은 정말 기억시옷 하고요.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은 정말 초보 스트리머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실 분들도 기억시옷입니다. 그래서 힐러도 이렇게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딜러랑은 전혀 다른 재미가 있죠. 탱커는 더더욱 복잡하면서 재밌겠죠. 컨트롤만 익숙해진다면 말이죠. 이런 걸 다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드리블 하면서 최전방에서 진두지휘하는 그런 재미가 있겠죠. 그래서 전투형, 돌격형, 진두지휘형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탱커도 손에 맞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거보다는 뒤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게 더 좋기 때문에 힐러가 좀 더 제 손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힐러를 저는 키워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메인은 그래도 역시 전 애증의 회복 드루이드가 메인입니다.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곰탱이가 어그로를 다 먹었고요. 안전하게 그래서 나머지 딜러분들이 딜을 넣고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가즈릴라, 네, 옆에 있는 쫄들을 다 정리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즈릴라만 잡으면은 던전이 클리어 되는 것 같군요. 야, 아하, 가즈릴라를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이 친구 이동 속도 빨라지게 하려고 했는데 저 빙결 효과는 안 풀리네요. 나도 안 풀리나? 공짜 재생 걸어놓고 회복도 빠졌으니까 걸어놓고요. 마나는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될 정도로 아주 무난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요. 네. 어때? 수도승 어딨노? 수도승. 수도사. 회복도 걸어놓고. 어디 있는 거야, 제 수도사? 아야, 나한테 맞았네.
뭐고 니도한테 걸어줄게. Dispel. 방금 뭔가 빈결에 있었는데 그것도 제가 자연 치유력으로 dispel이 된 거군요. 저렇게 해서 좀 더 움직임을 자유롭게 해드리면은 조금 더 편하겠죠. 좋습니다. 고드름은 제가 맞아도 안 아프네요. 그리고 뒤로 쏘게 하는 그런 세팅 값이 되어 있나 봅니다. 원거리 딜러들 위주로 막고 있군요. 오, 이 낙사 데미지가 있게 하네. 빠르게 재생을 돌려보도록 하죠. 네. 저도 재생을 한 개 감아놓고요. 수도사 도대체 어딨노? 어? 수도사 어딨노? 아, 저기 완전 구석탱이에 있네. 됐습니다. 자, 요렇게 줄파락이 요번에는 클리어가 되었군요.